캡처스가 있는데 캡처스가 왜 있어요? 어, 지구대가 왜 이렇게 예뻐?
좀 뭔가 수명이 하루 줄인 느낌. 그러니까. 너무 미지근한데.
그래? 그럴 수 있어.
넣어놓을까?
그래. 이거 하나 따르고 넣어놔.
그러면은 저걸로 세워.
어떡해?
언제 먹어요?
먹어.
<laughs> 나 진짜 이거 먹방 BJ 하는 사람처럼 나와요.
있어봐. 됐어?
<laughs> 자, 오늘은 <laughs> 안녕하세요. 입긴 밍입니다.
뭐요?
입 긴.
아씨야.
나도 모르게 먹을 뻔했네.
나 섞어 마실게요.
감사합니다.
섞었어요? 지금 뭐 먹어야 되는 줄 알아?
뭐?
이거 먹어야 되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
그치.
이렇게 먹어야죠? <laughs> 이거죠?
가져 찔려지.
예쁘다.
진짜 예쁘다.
인정해.
아, 나 이거 보자마자 생각했어.
오늘 영상은 못 쓰겠는데?
아.
맛있네.
아.
진짜 경쾌하긴 하다. 방구야? 방구야? 근데 원래 이런 방구가 냄새가 안 나. 내 방구가 이래서 사무실에서 못 끼는 거야. 방구야? 말이 방구래. 못 껴, 사무실에서.
대박. 진짜 인정.
그래서 저번에 화장실에서 끼고 소리 났냐고.
아.
남들한테.
제가 한번 소세지를.
나 이거 산 거 봤어? 원래 있는 줄 알았어.
나오나?
카카오 프렌즈. <laughs> 카카오샵이, 여기는 카카오샵입니다.
아니, 저기서 먹방하면
오질 것 같지 않아? 진짜 저기서 하면 오지거야.
내 옷이랑 오늘 세트 세트야.
여기
다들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해.
와.
안녕하세요.
그때보다 확실히 매운 것 같아. 그래.
중국 짜장면
때보다? 응, 그때는 안 맵잖아. 지금 안 먹어. <laughs> 이따 먹을래. 뜨거워. 근데 식어서 좋았어. 매워도 맛있지? 응. 진짜 천천히 먹어야겠다. 많이 먹게. 빵. 못 때렸어. 못 때렸어. 괜찮아, 아까 그 방구보다. 경쾌.
방수 담겼을까?
응.
괜찮아, 써도 돼. 얼굴 안 나오잖아.
아무도 안 봐, 괜찮아, 내 거.
나 팔 상한 것 같아. 어? 왜?
약간 교과서
이거 누가 까? 역시 엽떡이야. 응. 응, 매워요. 이거 맛있었어. 응.
끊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다들 쓰던데? 텐션 언니도 노래 가끔 나오지 않아?
그게 쓸 수 있는 노래가 있어. 저작권 풀린
아, 근데 줘. 이쪽에.
그냥 가져가.
아니 딱히 되는데 더 빼고
아, 진짜 쫙 올라온다.
초코에 그거 팔잖아요. 무선 충전기 2개 세트.
아, 그래? 그런 거 있어? 몰라? 어디가? 다 먹었다? 다 먹은 거야?
자, 다들 웃어봐. 다 먹었어?
응, 안 먹었다. 배불러. 어, 먹으면.
따줘 지금? 응. 아우씨. 안 따지는겨?
이거 한번 이렇게 쳐야 돼.
아랫집에서 올라가.
그러니까.
놀랬어 지금.
두 번밖에 안.
이런 소리가 나.
너무 시끄럽다. 그거 왜 그런 거야, 그거?
되게 무섭거든. 그리고 그게 너무 들리니까 진짜 개빡쳐.
왜 나는 거야?
아무도 말리지 않아. 그리고 내가 걔네를 엘베가 만났다? 근데 내가 같이 있는데도 이걸 다 누르는 거지? 그치? 그럼 좀 차가 아파야 돼. 다다다다 다다다 이게 아니고 팜 그거 점핑 그거 짜증나.
말고 점핑 그거 말고 트램폴린. 아니, 우리 엄마 친구가 아파트 사는데 내일 나한테 말해줄 것 같아.
근데 토로마 괜찮았던 것 같은데.
짜잔.
아유, 잘 발랐네.
뭐야?
이걸로 아주 쳐발랐어.
깜짝이야.
아주.
나
아,
저거 튀김 다 벗겨낸 치즈만 있는 거. 그래서 뭐냐고.
아니 잠깐만.
가뿐하지 그 정도면은.
낙엽이 날라오는데 나도 막 이러면서 올라오는데 깜짝 놀라서. 그럼 안 된다.
재채기 할 때 눈 뜨고. 어, 나 근데 운전할 때 너무 무서워. 진짜. 재채기 할 때 눈 감을 때. 아직 그런 적 없었는데. 무섭다.
그거 사나? 차가 고장나서 이 차 치지 말라고 절로 가라고 차 뒤에서 이러고 있는. 맛있다. 그러면 놀러가는 계곡은 몇 분 거리?
미안합니다.
이거 약간
쏘리.
나 이거 진짜 못 써. 망했어요.
하루 종일. 하루 종일 내가 몇 번 못 꼈어 하루 종일.
상자 열고 저기 서랍 열고 껴.
뭐야, 씨.
뭐 들어있는데?
서랍에 가둬놔.
맛있다.
근데 이수근 방구 소리 말고는 들어본 적이 없는
아니야. 밑에 있는 것만 하다고?
본거 같아. 잠깐만. 것 같아.
한 달 안에 될까?
그거 나겠어? 맛있다. 오래 먹었네? 어. 어디 뭐 방송에 한국 사람이 나왔었어? 응. 러브코탈. 되게 인기 많았어. 근데 난 결국 길어서 싫어. 나 얼굴은 별론데 몸이 좋아. 어, 몸이 좋았어. 근데 또 타투했어. 타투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, 걔는 꼭 그렇게 잘 나온 줄 알았는데.
어, 재밌.
그리고 남자 소리 듣는 걔가 가져. <laughs> 계속해. 응? 계속해. 다른 사람이다.
너무 시간이 이르네. 다 먹었는데.
진짜?
또 뭐 먹어?
몇 시인데?
과자 먹어야지. 아, 8시도 안 됐어.
짠.
만족.
응. 응. 저 초는 왜 넘친겨?
그래야
그래야 이 향이 계속 날아간대.
4살 차이 나지.
어, 4살, 4살, 4살.
소리야?
그리고 나한테 뭐라 그러지? 나 매운 거 먹고 있었어. 조심해.
이거 뭐야?
근데 나 교회를 이제 학교에서도 반겨야 되니까.
아, 그렇게 그런 마음까지 생긴 거야?
그런 식으로.
할 수 있어.
웃기려고 그러는 거지.
여기 가위 있는데.
아, 아니 되게 가뿐하게 열었어.
뭐야? 어. 잘하지? 초코도 꺼내. 초코 먹고 싶자.
나는 모태신앙이었어.
진짜?
응.
너 어떻게 자연스럽게 나왔다.
근데 웃긴 게 내가 교회를 안 당기면
오, 이렇게
꼭 이렇게 못하는 것들이.
잘하는 사람
<laughs> 이 영상도 못 쓰겠군. <laughs> 방황하는 손.
밀가루 반죽.
아유, 내일 칠 수 있겠다, 야.
내일이 뭐야.
자, let's go. 손은 눈보다 빠르다. <laughs> 싸늘하다.
언제까지?
들썩들썩.
나 없어. 와우.
나는 한 장씩 모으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나는 완완완완 좋아해요.
완완. 아직 안 났어, 아직. 됐어.
뭐, 다들 있고.
쌌어. 나 없어.
있어?
없어?
아, 조용아, 조용아.
이거야?
왜 저래, 진짜. 아이씨, 짜증나게 하네.
쌤 로션 때문에. 너무 끈적거렸어.
내놔 이씨. 나 뒤집었어?
뒤집어 까. 뒤집어 이제 뒤집어 까먹겠어. 아, 다 뺏겼네, 다 뺏겼어.
신난다.
아, 다 뺏겼어. 먹을 것도 없어.
왜 얘는 여기 있어?
그러네.
Yes. 이게 중요.
기억 안 나기. 모자라가 빵 먹기로 했잖아. <laughs> 맞아.
아, 맞아. 5명이라서. 어, 맞아. 한 명밖에 없었어. 맛있다. 맛있어. 응. 군만두 맛있네. 응?
아, 진짜 애기랑 같이 못 가니까.
응, 아니, 안.
맞아.
이건 여자. 튀김밥.
빨리 만두 먹어. 하나 더 먹어.
뭐야? 그랬어?
사야지.